네, 반갑습니다. 드림체이서입니다. 한 주 끝났고요. 끝났죠. <laughs> 네. 어, 뭐 좀 맞았어요? 들? 아, 네, 그냥 5등 두 개 맞고 끝냈네요. 에휴, 네, 진짜 5등 맞으려고 로또 오는 것도 아니고. 어쩜 그렇게 보던 수들이 안 나오는 겁니까? 잘 나오다가 또 깨지고. 참, 가져가면 안 나오고, 안 가져가면 나오고, 아주. 눈이 잘못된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 뭐, 10월달. 왼수 같은 10월달, 10월이 보냈습니다. 이제 어떤 11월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더 춥기 전에 <laughs> 상박들 됩시다. 네, 또 가보죠. 이거 첫 달 매월 양음으로 보는 달력수고요. 첫 달만 이렇게 봐요. 여기 뭐 최근 흐름이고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아, 11번이 또 여기 그 밑에 앉아 있네요, 이거. 그렇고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애매하네요. 꼭 서는 게 애매해요. 40일이 나올 때도 되긴 되는데요. 근데 저번 지난해 차에 모진 34와 다른 수를 하나 또 같이 출하면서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또 뭔가 빠질라는지. 너무 장기 미출수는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34가 저번 주에 빠져갖고 아 참 애매했었는데 34 때문에 하다가 안 가져갔더만. 그러네요 또. 아, 요대로 본다면은 요 패턴은 지금 최근에 43, 5는 조금 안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얘가 지금 이게 패턴이 두 개씩 붙여놓은 거예요. 출할 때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흐름 보면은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러니까 나오고 안 나오고 나오고 안 나오고 그게 지금 계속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맞아 떨어졌는데 어느 순간 틀어져 갖고 이렇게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아, 자료 정리하다가 깜빡 너무 눈도 침침하고 피곤해서 잠깐 누웠더니 어우 씨, 2시간이 그냥 자버렸어. 내리 자버렸나봐요. 그냥 삭제됐네. 자, 이쪽 구간은 내리 무출이고요. 내리 무출로 떴고 6구시 다 잡혔네요. 6번 빼고는 16, 26, 36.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은 하나는 출하겠죠. 저번에도 한번 출을 했으니까 이쪽은 출라인으로 보고 여기는 무출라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보는 수 있으면 가져가시고요. 저런 것들은 언제든지 한번 깨지면은 정신없이 깨지니까. 30번대가 많이 나와서 이번 주 어떻게 되려나 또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이 구간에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흐름은 한번 깨지고 쭉 나오는 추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분명히 당번이 있을 것도 같고요. 네, 이쪽은 15번은 죽었다고 보시면 돼요. 반반에 걸려 있거든요. 여기도 뭐 두 개 이상은 나오지 않을 거 아니에요. 나와봐야 한 수 정도 나오겠죠. 이 구간에서. 자, 38수 예상수 뽑아내는 구간이고, 예상수에서 실수 제외 구간이고요. 지금 계속 출 흐름이 좋거든요. 여기 3끝에서 하나 있을라나? 27이 또 나올라나 모르겠지만은 흐름상 보면 이렇게 과거에 나왔던 흔적이 있어서 또 3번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아직은 그렇게 보여집니다. 또 나올 수가 있는 거지 꼭 나온다는 거 아닙니다. 네, 근데 3끝이 3개 중에 지금 끝수가 이쪽 보면은 지금 계속 출을 다 해주네요. 또 끝수들이 죽더니. 그러면은 나온다면은 이쪽 편에서 나올라나 이쪽 편에서 나올라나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요. 이렇게 흐름상은 3번이지만은 자, 우리 믿음을 배신하지 않는 반반인데 저번 주 죽겠다고 이런 건 믿으면 안 된다는 거. 아, 네. 아, 나와주길래 계속 나올 줄 알았더만 흐름을 딱 끊어 먹어갖고요. 네, 298 이번 주 걸렸고 반쪽은 15번이 걸렸습니다. 15번은 저는 버리고 갈게요. 딱 한 수밖에 안 보이네요, 이번 주는. 요 구간에서 15번은 제외로 보고 나머지는 있을지 없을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 아까 38수 예상수 그 앞쪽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잡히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반반은 요즘에 영 시원찮은 것 같아요. 반반은. 여기 딱 15만 걸렸는데 안 나오는 구간으로 뭐 그렇고. 네, 여기도 네, 15가 맨 앞에 걸렸네요. 그리고 나머지 구간인데 <coughs> 최근에 두 번 죽은 적이 있긴 있지만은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요 구간에는 출타임 같거든요. 요 구간 안에서. 아, 이쪽도 참 도깨비 같은 자료라 이것도.
일단 이렇게 보면은 37은 제외거든요. 37 제외. 37번 같은 경우 있던 구간은 연출이 없어요. 연출이 저 위에서부터 연속출 같이 잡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나온다면은 여기 안에 출이 있다면 26부터 요 구간이겠죠. 37 제외. 그럼 아까 15, 37 제외하고, 자, 이 믿는 도끼 발등. 아, 나 저번 주 그렇게 가져갔더만 죽었고요. 요번 주 7, 4, 2 중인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세 번, 그러니까 두 번 나오고 나서 세 번 죽고, 두 번 나오고 나서 두 번 죽고, 한 번 나오고 나서 한 번 죽었습니다. 요번에 또 죽을지 출할지는 모르죠. 출한다면 7번일 확률이 높고요. 일단은 7번은 또 가져가 봐야죠 뭐. 저번 주 요놈에서는 요렇게 나왔네요. 요렇게 2월수가 저번 주 지나, 그러니까 뭐죠? 900, 아니, 1194회차에서 1195회차에 3수가 2월 됐잖아요. 그 중에 두 수가 들어가 앉아 있더라고요. 요번 주 11을 보는데 말이죠. 아까 달력수에 그렇게 앙팡지게 아주 앉아 있길래 일단 10일 아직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네. 요런 흐름이라면은 나올 만도 한데, 일단 10일 눈여겨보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7번이 또 요 자리에 앉아 있군요. 그렇죠? 여기 7번. 7번이 앉아 있고, 여기도 하나쯤 나올 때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본자료를 쥐어 짰습니다. 또 아주 참기름 짜듯이 그냥 짜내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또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안 썼네요. 1196, 1192, 1193, 1194, 1195. 이것도 안 써놨네. 다시 만든 자료고요. 이렇게 죽을 때도 있지만은 이 구간에서 한 수 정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잡히더라고요. 여기도 37번은 제가 죽는다고 했으니까 안 나올 확률이 있다고 했으니까 나오면은 26, 33인데, 이번에 다 멸될라나요 지금? 26짜리도 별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15, 37을 빼고, 네, 그렇고, 요번 주는 저번 주는 죄다 안 나오긴 했고요. 어차피 같은 수라 두 개씩 다 엮기 묶여 있는 수들이라 28까지 다 골로 갔고, 16, 2, 3, 1, 3, 1, 8, 이렇게 잡히네요. 아까 초에 16이 잠깐만, 제가 16, 2, 6, 3, 6, 16, 2, 6, 3, 6, 4, 2, 16, 2, 6, 3, 6, 4, 2, 16 빼고 출한다면 2, 3, 1, 3, 8번 중에 3것도 어디서 걸렸었는데 또. 아, 네, 그렇네요. 요건 달력수고요. 전년도 11월 달 거 끄집어내서 같이 비교하는 거고, 요쪽은 지금 잘 안 나오는 거 아니냐면 15도 안 잡혀 있고, 2634도 여기 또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3, 4, 12 중에 봐야 된다는 건데요. 무출되거나 3, 4, 12 중에 나오거나 아니면 15 빼고 2, 6, 3, 4 중에 있거나. 궁합수고요. 저번 주도 이수가 출연했네요. 21 라인은 계속 안 나오네요. 근데 언젠가는 또 깨지긴 하겠지만은 지금은 그렇습니다.
여기도 3334가 또 나오진 않겠죠. 그러면은 여기보다는 요쪽 3334보다는 이쪽이겠죠. 출한다면은. 아, 이것도 참 자료가, 아, 가져갈 때는 안 나오고 안 가져가면 튀어나오고 참. 요 자료도 뭐 거의 요즘에 최근에 안 나올 때가 많은 것 같아요. 732, 35, 28 걸려 있고요. 네, 요 구간은 지금 출이 계속 활발하게 나왔으니까 출할 확률이 높고요. 아까 다시 보다 보니까 요쪽은 지금 이게 옆에 좀 출한 거 개수거든요. 하나, 하나, 세 개, 두 개, 두 개, 제로, 하나, 하나, 두 개. 요번에 많으면 뭐 3개 정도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한두 개 정도 이 안에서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보여지고. 뭐 사수까지도 나온 적이 있긴 있는데요. 거의 드문 케이스라서 여기서 사수는 딱 한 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저 정도 수에서 많이 나와봐야 3수 정도지 않을까 그래요. 네, 여기까지네요. 주초 자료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또 마무리 자료 또 슬슬 들어가 봐야죠. 아, 뭐 좀 진짜 대봐야 되죠. 열심히도 한 주 또 살아보죠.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